자, 준비되면
저길 봐요?
네, 카메라 보시면 돼요. 괜찮습니다.
안녕하세요. 낙지 요리 및 seafood 전문점 대표 손수민입니다. 아, 죄송합니다. 오늘도 낙지 빼먹었네.
네, 다시 하실래요? 네.
예, 뭐 이제 걸음마 단계인데 그 가게라는 것이 정말 그 아이하고 똑같은 것 같아요. 그 저희 부부의 그런 정성과 관심이 없으면은 예쁘게 커나갈 수 없거든요.
요즘 가게 풍경이 많이 달라졌어요. 손님이 눈에 띄게 줄었고 가족 단위 손님이 사라졌죠. 그래도 저희는 매일 아침 여섯 시면 집을 나섭니다. 밤 열 시까지 하루 종일 붙어 있지만 가게까지 걸어가는 이 삼십 분이 저희가 서로 얘기를 나눌 수 있는 유일한 시간이죠. 그 시간 동안 제일 많이 하는 얘기요? 우리 진짜 열심히 산다. 남편은 늘 똑같이 음식을 손질하고 가게를 단장해요. 언제든 손님이 찾아오면 더 맛있는 식사를 대접하자면서요. 우리 조금만 더 힘내요. 지금 이 시간이 우리를 더 단단하게 묶어줄 거예요.
제가 먼저 아침마다 뭐 잘 잤냐 뭐 이렇게 물어봐야 되는 건데 엄마가 먼저 보내주시니까 너무 감사하기도 하고 그냥 얘기하다 보니까 갑자기 눈물 날 것 같아. 그냥 뭐 더 잘해야겠다. 갑자기 눈물이 나죠. <laughs> 아, 잠깐만요.
처음엔 속으로 반대했어요. 나도 가게 오래 해봐서 알거든, 그 마음. 잘 될 때는 몰라도 생각처럼 안 되면 얼마나 조급하든지. 그래도 본인 인생이니까 원하는 삶 실컷 살아보라고 했어요. 여태껏 나한테 행복을 준 딸인데 받은 만큼 돌려줘야지. 매일 아침마다 메시지를 보내요. 힘들 때니까 잠깐이라도 웃으라고. 천천히 자기 꿈을 이뤄가는 우리 딸. 앞으로 책임져야 할 일, 견뎌야 할 일이 더 많아지겠지. 어떤 일이 생기든 엄마는 언제나 네 편이야. 그냥 내 딸이라서 고맙다. 수많은 사람 중에 내 딸이 되어줘서 고마워.
신혼 때는 가게가 너무 잘 됐어요. 덕분에 일만 하면서 보냈죠. 그땐 하루가 어떻게 지나가는지도 몰랐는데 이젠 손님이 뜸해지다 보니 하루가 참 길게 느껴지네요. 요즘은 남편 손에 자꾸 눈이 가요. 매일 생활을 다듬느라 상처투성이가 돼 있더라고요. 이 손으로 이십 년 동안 우리 가족을 지켜줬구나. 당신이 그랬죠? 기다리다 보면 어떤 꽃이든 만개할 때가 오더라고. 사람도 꽃도 다 때가 있는 것 같다고. 지금은 우리 조금 기다려야 할 때인가 봐요. 이 기다림을 견디면 또다시 선물처럼 꽃이 피겠죠?